자, 우리 쉼터에 못 말리는 삼총사를 소개합니다. 자, 풀밭에서 한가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춘식이, 하늘이, 초원입니다. 셋은 항상 붙어 다녀요. 깡패도 아닌데 항상 붙어 다닙니다. 우리 춘식이가 아빠, 하늘이가 첫째, 초원이가 둘째입니다. 우리 춘식이는 <laughs> 진짜가 아빠가 아닌데 <laughs> 어쩌다가 이제 아빠 역할을 하게 됐어요. 우리 춘식이가 2살, 우리 하늘이가 1살, 초원이도 1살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늘이하고 초원이가 우리 춘식이를 아빠처럼 잘 따라요. 왜냐하면 새끼 때부터 우리 춘식이가 아빠처럼 잘 보살펴줬거든요. 다른 고양이들이 우리 꼬꼬마일 때 우리 하늘이하고 초원이 누가 건들면 우리 춘식이가 가서 혼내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늘이하고 초원이는 춘식이 근처에만 있어요. 너무나 다정하죠. 네. 자, 우리 춘식이는 다른 친구들한테도 아주 잘해요. 친절한 아저씨입니다. 자, 우리 하늘이하고 초원이는 너무나 다정한 형제죠. 항상 붙어 다녀요. 장난도 같이 치고 밥도 같이 먹고 잠도 같이 자고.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춘식이도 그렇죠. 항상 붙어 다니고 너무나 다정하고, 네. <laughs> 너무나 다정하고 귀여운 풍경입니다. 자, 우리 하늘이는 공부가 취미예요. 우리 초원이는 노래가 취미예요. 자, 우리 하늘이는 나중에 큰 학자가 되는 게 꿈이고요. 우리 초원이는 유명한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에요. 자, 우리 하늘이와 초원이 <laughs> 가끔씩 PC방 가서 <laughs> 딴짓을 하는데 오늘은 둘이 아주 자연과 어우러져서 아주 평화롭게 잘 지내고 있네요. 이 모습을 우리 춘식이가 아주 흐뭇한 표정으로 보고 있어요. 자, 장차 우리 하늘이와 초원이는 커서 우리 춘식이 아빠한테 효도를 할 겁니다. 나중에 꼭 비행기를 태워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열심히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하나의 교육이거든요. <laughs> 자, 우리 춘식이와 하늘이, 초원이의 단란하고 행복하고 다정한 모습 보면서 힐링하시길 바라고, 우리 새 아이 잘 기억해 주시고요. 좋은 입양처 있으면 꼭 알려주시고요. 네, 이상으로 우리 쉼터의 마스코트 우리 귀염둥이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춘식이 얼굴 한번 자세히 보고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